이런 게 권고사항으로 있습니다.
일단 지금 우리가 한국에 지금 현재 풀려 있는 백신 종류가 뭐죠? 다 전부 다 맞는 방법이 똑같나요? 다 근육 주사죠?
다 근육 주사긴 하고, 그러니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랑 얀센은 이제 바이러스 벡터를 통해서 백신을 이제 주사를 하는 거고, 화이자랑 모더나는 이제 mRNA
음, 음.
그게 뭐예요?
<laughs> 검사?
준비해왔잖아요. 얘기해 주세요.
준비한 거 아니었어요?
준비를 하진 않았는데 유전 물질을 어떤 식으로 우리 몸에다가 전달을 하는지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백신이라는 거는 예전에 이제 종두법 나오고 그럴 때 실제로 균을 우리 몸에다가 주사하는 생백신 같은 것도 있었고, 그게 이제 불활성화된 뭐 사백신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제 그 균인주나 이런 것들을 죽이고 소량을 넣고 그러기도 했는데, 이거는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이제 백신을 만들어야 되니까, 바이러스가 뭡니까, 한쌤?
음.
갑자기 생화.
바이러스 작은 거?
<laughs> 네.
이과 맞아요? 의대 맞아요, 이거?
결국에는 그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접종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바이러스가 가진 유전 물질을 우리 몸에 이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전달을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진 유전 물질을 다른 바이러스를 통해서 전달을 하는 게 하느냐, 아니면 그 바이러스에서 그 mRNA라고 하는 그걸 유전 그 메신저 RNA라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단백질을 합성하는 그 중간에 이제 전달하는 매개체의 역할을 하는데, 이제 그 물질을 그대로 접종을 해서 넣느냐, 그거의 차이고, 그러니까
하느냐? 넣느냐?
그 mRNA가 현재 화이자, 그다음 모더나인 거고, 그다음에 그 아데노바이러스 벡터로 가는 게
화이자랑 모더나고요. 네. 그리고 아데노바이럴 벡터로 들어가는 게 아스트라제네카랑 그다음 얀센.
지금 4개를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지금 모더나가 지금 시행됐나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곧 한다고
모더나가
곧 한다
하잖아요.
곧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는 4개의 우리가 백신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 곧 되겠네요.
네.
그죠?
네. 근데 뭐 지금까지 뭐 알려진 바 뭐 여러 가지 왈가왈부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와 있는 네 가지 백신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지금 접종되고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 이제 안전성은 좀 확보가 됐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이제 환자분들이 항암 중인데 아니면 수술 앞두고 있는데 맞아도 되는지를 궁금해할 것 같아요. 항암 중에도 사실 백신을 맞을 수 있어요. 맞을 수 있는데 항암 중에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백신이라는 게 몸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이제 그 바이러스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이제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가에서 백신을 맞으면은 몸에 있는 면역 반응 자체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항체가 좀 덜 생길 수가 있는 건 있죠. 근데 그래도 2차까지 맞으면 항체는 사실 충분히 생긴다고 되어 있어서 담당 선생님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암 치료가 짧게 들어가시는 분들, 3개월이나 6개월 정도 들어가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항암 끝나고 맞으시는 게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수술은? 수술 직전에는요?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반면에 네.
<laughs> 건방지게 끼어들었네요.
항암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항암이 아직 안 끝났구나.
네, 네, 그래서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항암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제 좀 지속을 해야 되는 분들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항암 중간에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는 시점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항암 주사를 맞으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유방암 환자들이 항호르몬제 먹는 약들을 드시기도 하고 아니면 표적치료제라고 해서 하는데 그런 거는 큰 상관없이 네, 이제 하라고 하고 있고요.
네. 네.
수술은 어떻게 되나요?
수술은 어떻게 합니까?
셋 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을 건데 저는 수술 전에는 안 맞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열이 나니까 이게 이 열 때문에 이거가 이제 혼돈이 와가지고 입원이 지연되거나 병원에 못 들어오거나 이게 좀 생기더라고요.
그것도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좀 우려가 있습니다, 사실.
아니면 림프절이 커져 있으면은 그럼 이게 전이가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네, 그런 게 좀 문제일 수 있고
그렇겠네요. 또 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또 그런 게 있겠네요. 예.
저도 수술 전 일주, 그 다음에 수술 후 일주 정도는
정도? 네.
피하자.
네, 좀 피했으면 좋겠고요.
같은 이유로.
네, 같은 이유로. 같은 이유이기도 하고, 특히 이제 수술 전 열 때문에 이제 입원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수술 후에 또 열이 나는 게 또 굉장히 문제되잖아요.
그쵸.
감염, 수술 때문에 감염
병원에
그렇죠.
때문인지.
저희가 수술을 하고 나서 수술 끝난 다음에 이제 그 환자분들이 열이 났을 때는 또 저희가 그 수술 후에 염증이나 이제 감염이 의심이 되고 그거를 저희가 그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쵸.
네.
최소한 그 수술 후에 그 급성 회복기는 끝난 다음에 백신을 맞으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명 교수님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유방암 환자분들 그리고 림프부종 환자분들은 이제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되느냐 안 맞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정리하자면 수술 전 후 일주일 정도를 피할 수 있다면 백신을 맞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항암 중에도 맞으셔도 괜찮지만 이제 항암이 곧 끝나는 것을 예정하고 있으신 경우에는 항암이 되도록이면 끝난 다음에 백신 스케줄을 하시는 게 이제 백신으로 인한 이제 면역이 조금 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서 백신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맞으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을 좀 드린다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네.
근데 어쨌거나 담당 의사랑 네.
그렇죠. 또 백신 관련한 내용을 꼭 상의를 해주시고, 네, 백신을 이제 맞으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반면에 이제 6개월마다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6개월 후에나 보는데 어떻게 물어보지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정도로 이제 좀 길게 이제 추적 관찰하시는 분들은 그냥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희가 궁금하신 점이나 저희가 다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주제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도 답글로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또 열심히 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근데 영상 끝마다 그거 했어야 되는데 안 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중요해요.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
중요하죠.
저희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유티비였습니다. 와.